항상 최신 아파트 가격 정보를 매일 업데이트하고 있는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삼십오 위. 수원시 팔달구 인계동에 위치한 인계파밀리의 이천구 년식 사백삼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삼월 오억 이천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사 위. 수원시 장안구 천천동에 위치한 화서역 푸르지오 더 에듀포레 이천구 년식 이천오백칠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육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삼월 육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삼 위. 수원시 장안구 정자동에 위치한 경남아너스빌 이천육 년식 사백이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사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삼억 사천삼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이 위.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에 위치한 수원시청역 에스케이뷰 이천팔 년식 이백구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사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일 위. 수원시 권선구 금곡동에 위치한 와이시티 이천십사 년식 육백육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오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이.
수원시 권선구 입북동에 위치한 서수원자이 이천구 년식 구백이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삼월 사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구 위. 수원시 권선구 세류동에 위치한 녹턴 이천육 년식 백구십오 세대 전용면적 칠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삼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팔 위. 수원시 영통구 하동에 위치한 광교마을 사십 단지 이천십삼 년식 천칠백이 세대 전용면적 백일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칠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삼월 팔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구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칠 위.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에 위치한 한양수자인파크원 이천십팔 년식 천삼백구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삼천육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오억 구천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육 위. 수원시 권선구 세류동에 위치한 수원역 센트럴어반시티 수원센트럴타운 삼 단지 이천십오 년식 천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삼월 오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오 위. 수원시 영통구 망포동에 위치한 엘지동 수원자이 이천삼 년식 구백이십사 세대 전용면적 백이십칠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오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사 위. 수원시 장안구 정자동에 위치한 벽산블루밍 이천칠 년식 사백팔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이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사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삼 위. 수원시 장안구 이목동에 위치한 장안 에스티엑스 칸 일 단지 이천십삼 년식 칠백삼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삼월 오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이 위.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에 위치한 수원아이파크시티 오 단지 이천십오 년식 천백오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구백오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삼천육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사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일 위. 수원시 팔달구 화서동에 위치한 화서안신더유 이천십사 년식 백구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삼월 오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이. 수원시 영통구 매탄동에 위치한 현대힐스테이트 이천육 년식 이천삼백이십팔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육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삼월 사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구 위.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에 위치한 호매실금호어울림의 듀폴의 이천십구 년식 오백삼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오 점 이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삼천구백이십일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삼월 오억 육백오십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팔 위. 수원시 권선구 곡반정동에 위치한 권선신일유토빌 이천십삼 년식 이백사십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이억 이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삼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칠 위. 수원시 장안구 이목동에 위치한 수원장안 힐스테이트 이천십이 년식 구백이십칠 세대 전용면적 백이십칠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삼월 칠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육 위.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에 위치한 호매실 스타일스 이천십팔 년식 천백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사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삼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오 위. 수원시 권선구 당수동에 위치한 한라비발디 일 단지 이천사 년식 사백칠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삼억 칠천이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사 위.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에 위치한 호매실마을 십삼 단지 이천십오 년식 천사백이십팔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칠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삼월 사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삼 위. 수원시 권선구 세류동에 위치한 수원역 센트럴타운 이천십오 년식 팔백 세대 전용면적 삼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삼억 천칠백오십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이 위. 수원시 장안구 송죽동에 위치한 수원아너스비리즈 이천십칠 년식 칠백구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삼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삼월 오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일 위. 수원시 장안구 율전동에 위치한 밤꽃마을 뜨란채 이천오 년식 천칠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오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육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삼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 위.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에 위치한 호매실 스위첸 이천십사 년식 천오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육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삼월 사억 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구 위. 수원시 권선구 오목천동에 위치한 남광하우스토리 이천칠 년식 삼백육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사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사억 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팔 위. 수원시 영통구 원천동에 위치한 광교중흥 S클래스 이천십구 년식 이천이백삼십일 세대 전용면적 백구 점 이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십이억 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십칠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십팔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십사억 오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칠 위. 수원시 영통구 망포동에 위치한 쌍용 스윗다토미차 이천사 년식 이백칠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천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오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육 위. 수원시 권선구 서둔동에 위치한 센트라우스 이천오 년식 천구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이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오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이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오 위. 수원시 팔달구 화서동에 위치한 화서역 블루밍 푸른숲 이천구 년식 천칠백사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칠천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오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사 위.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에 위치한 수원아이파크시티 일 단지 이천십일 년식 오백사십삼 세대 전용면적 이백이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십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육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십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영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십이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 위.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에 위치한 호매실 경남아너스빌 이천십일 년식 천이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삼월 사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 위. 수원시 권선구 당수동에 위치한 한라비발디 이 단지 이천사 년식 사백구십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이억 팔천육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일 위. 수원시 권선구 오목천동에 위치한 영조 아름다운 나날 일 단지 이천육 년식 백칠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삼월 삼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